반갑습니다. 생명나래 성도 여러분, 오늘 어, 금요일입니다. 아, 금요일에는 제가 어, 원래 이게 잘 이렇게 녹화하지 않는 날이에요. 왜냐하면 금요일 날 저녁에 어, 또 우리 사역자들이 또 말씀을 또 나누기 때문에 어, 혹시라도 제가 또 이렇게 하는 것과 또 우리 사역자들의 말씀의 방향이 다르면 서로가 조금 그럴 수 있잖아요. 물론 뭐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서로 은혜가 되긴 하지만, 그래서 웬만하면 우리가 그날에는 어, 그날의 은혜가 있기를 바라면서 우리 어, 제가 금요일 날은 말씀을 전하지 않는데, 어, 오늘은, 아, 이번 주 금요일부터 삼 일, 삼 주간은 저희가 선교사님들을 좀 부르기로 했습니다. 생명나래 교회에서 사당 내에서 이제 예배가, 아, 금요 기도회가 세 번밖에 남지 않았어요. 팔월 십, 팔월 칠일까지예요. 그러니까 팔월 십사일은 금요일이긴 한데, 아, 팔월 십오일 날 토요일 날 저희가 그 분당 예배당에서 팔일오 기도회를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팔월 십사일에는 금요 기도회는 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세 번 남았어요. 이 세 번 남은 이 삼 주간의 이 금요 기도회는 우리 한국에 지금 들어와 계신 선교사님들을 좀 축복하면서, 어, 그분들을 말씀을 듣고 우리가 또, 어, 이렇게 좀 축복하려고 합니다. 이것은 뭐 영적인 축복 플러스 그다음에 재정적으로도 좀 축복을 하려고 하는데, 뭐 글쎄 뭐 우리가 얼마나 <laughs> 뭐 헌신을 해서 헌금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금요일마다 우리가 좀 헌금을 하려고 그래요. 오실 때. 그래서 오시는 분들이 좀 뭐 커피 한 잔이라도 우리가 좀 모아가지고 우리 선교사님들 드릴 때에, 아, 아마 선교사님들도 그걸 가지고 큰 힘이 나지 않겠습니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삼 주간 말씀을 전하지 않다 보니까, 아, 요, 어, 신명기 말씀을 이제 제가 이 아침에 좀 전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삼 주간 금요일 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저 금요일 날은 좀 더 쉬는 날이에요, 이게 영상이. 그런데 이게 삼 주간 하면서, 어, 은혜가 또 같이 또 나눴으면 좋겠고요. 사실 뭐 금요일 날 쉬나 안 쉬나 <laughs> 저한테는 뭐 똑같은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또 말씀을 나누게 됐습니다. 신명기 말씀은요, 아, 신명기 십팔 장 말씀은 몇 가지 말씀이 이제 세 가지 말씀이 이제 크게 지금 율법이 세 가지가 들어가는데, 뭐 율법이라기보다는 율법이라는 게 별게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의 법이, 하나님 말씀하신 법이 그냥 율법이에요. 근데 그 중에 오늘, 아, 두 번째 보면, 아니, 뭐 첫 번째부터 합시다. 아, 제사장들을 너희들 잘 세워야 되는데 레위 지파와 제사장들을 잘 돌봐라. 이제 이 얘기를 하는 것이죠. 아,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면, 아, 그 사람은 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으니까 하나님이 책임지실 거야 라고 말하, 말하죠. 맞습니다. 하나님이 책임지세요. 그런데 구약에 보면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들이 아론과 이 레위 지파잖아요. 근데 이 레위 지파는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방식을 어떻게 책임지시냐면, 아, 이스라엘 안에서 레위 지파와 그 다음에 제사장을 뽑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것은 내 백성이야. 내, 내가 이들을 내가 뽑았어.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어떻게 처리하냐, 어떻게 대하냐면 이스라엘 나머지 사람들아 내가 너희들 중에서 이들을 뽑아서 이들이 나를 섬기게 하는 거니까 이들을 위해서는 너희가 이들을 아, 대우해라 이겁니다. 이건 대우라는 것은 이제 아, 존경과 그다음에 물질로 대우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들도 레위인과 제사장도 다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사, 먹고 살아야 된단 말이죠. 어, 그 뭐 이들이 뭐 카톨릭 수사들처럼 어, 시, 뭐 시, 결혼을 안 하거나 혼자 살거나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혼자 산다 하더라도 비록 뭐 그 승려처럼 아니면 신부들처럼 혼자 산다 할지라도 먹고 사는 긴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먹고 사는 문제를 어떻게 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이 이걸 해라. 자, 너희들은 나한테 가지고 나올 때에 재물을 가지고 나와라. 그러나 내가 이 재물은 우리 제사장과 레위인들에게 주겠다. 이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너희들이 일 년에 한 번씩 드리는 그 소산의 소득의 십의 일조를 나는 이들에게 주겠다. 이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든든하게 세워지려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그룹이 있어야 돼요. 뭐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목회자나 선교사나 이 헌신하는 그룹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헌신하는 그룹들이 나오는데 그들이 생활이 불안정해지거나 아, 먹고 살 수가 없어서 그래서 그들이 다른 데 눈을 돌리기 시작하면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서겠습니까? 특별히 교회가 어떻게 서겠으며 선교단체가 어떻게 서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아, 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한 앞장선 우리 헌신 그룹들을 돌봐야 되고 그들이 또 잘 그 성장할 수 있도록, 그들의 가정이 잘 성장할 수 있도록, 가정적으로도 어려움이 없도록, 물질적으로도 어려움이 없도록 항상 돌보는 시스템이 필요한 겁니다. 아, 구약에도 마찬가지예요. 레위인들이 그 각 전역으로, 이스라엘 전역으로 흩어졌는데 그들이 그 이스라엘 흩 백성들이 그들을 잘 돌보지 못했을 때 이들이 딴짓을 하게 돼요. 그 딴짓을 하게 되면 결국은 이스라엘에게 큰, 아, 뭐랄까요, 아, 그 재앙이 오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레위인과 제사장들이 영적인 돌봄을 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아, 이스라엘이 복을 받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헌신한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 교회나 우리 공동체나 믿음의 사람들은 그들에 대해서 우리가 잘 케어할 수 있도록 하는 이 제도와 체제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가 뭐 제가 사역자입니다만 우리 사역자들도 많이 있는데 참, 아, 사역자들이 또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뭐 제가 사실은 뭐 우리, 우리 또 뭐 저도 그렇고 우리 사역자들이 보면은 참 마음이 아파요. 많이 뭐 케어를 못해서. <laughs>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 선교사들, 정말 선교사님들도 아, 정말 너무 마음이 아파요. 지금 한국에 들어와서 이렇게 지금 힘들어하는 우리 선교사님들 보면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고, 이들이 무너지면 한국교회 선교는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근데 한국교회가 선교를 잃어버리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한국교회 사명은 끝나는 거예요. 지금 우리 한국을, 전 세계에서 한국교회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지금 일으켜서 전 세계 영혼들을 붙들고 있는데, 한국교회가 이 사명을 놓쳐버리면 한국교회도 이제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저는 아, 이 교회를 세우고 그다음에 선교를 세우는 이 일이 너무 중요하고 이 일에 헌신하는 우리 개인과 가정과 공동체는 반드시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우리가 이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오늘 레위인의 몫이 그런 것입니다. 또 하나, 아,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너희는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하는 데 있어서 또 중요한 그 실질적인 얘기를 해줘요. 점쟁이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 이거 다 뭐냐면 쉽게 말해서 그 영매한다 그러죠. 오늘날 그 타로 점 보는 사람들 다 그런 사람들, 박수 무당들, 이거 다 쓸데없는 거예요. 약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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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랄까요. 좀 영적인 뭔가 있죠. 왜냐하면 귀신의 역사니까. 그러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런 것들에 우리 여러분, 여러분의 영혼을 팔지 마세요. 타로 좀 보지 마세요. 궁합 보지 마세요. 택일 하지 마세요. 왜 그걸 우리가 들어가서 합니까? 만약에 점집에 가서 내가 점괘가 나온다 그러면 내가 그리스도인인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영이 있으면 귀신이 역사를 못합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그런 일에, 이거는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절대로 점쟁이들 앞에 가서 여러분의 영혼을 팔지 마십시오. 또 하나 마지막으로 선지자를 일으키실 약속을 합니다. 모세가 이제 마지막이 되면서 나는 하나님이 나 같은 선지자를 너희들 가운데 한 명을 또다시 일으키실 것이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 것이다. 모세 이후에 수많은 선지자들이 오죠. 네, 근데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실 거다. 하나를 얘기하셨어요. 이건 뭘까요? 수많은 선지자들이 오게 될 것인데 그 중에 하나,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예수 그리스도가 앞으로 오게 될 것인데 그 전에도 많은 선지자들이 오게 될 것입니다. 그 선지자들이 이 사람이 진짜 선지자인지 아닌지 이 모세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만일 여호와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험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그것은 여호와 이름으로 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선지자는 뭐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을 받아서 미래를 얘기하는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책망하고 교훈하는 거예요. 근데 미래의 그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러면 그 사람은 가짜예요. 모든 선지자들이 다 거짓을 말, 아, 다 참을 말하지는 않아요. 그때그때마다 다르긴 하겠죠. 그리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참 선지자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얘기하는 사람이에요. 자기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의 열매가 있으면 그 사람이 참 선지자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오늘날 우리가 선지자가 있느냐? 저는 선지자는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선지자는 없어요. 선지자가 어디 있습니까? 선지자를 함부로 얘기하면 안 되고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 분별력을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
아, 그런 사람들이 있고요. 또는 개인적으로 하나님이 강하게 어떤 마음을 주실 수가 있어요. 저는 그것은 충분히 성령의 역사로 인정합니다. 그러나 그를 선지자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자들에게 성령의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런 아주 강한 마음을, 아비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주셔서 그것을 내놓을 때 그것이 아, 이루어지는지 안 이루어지는지 그건 조심해서 우리가 판단해야 될 문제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우리가 조심해서 어, 판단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선지자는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완성이 되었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세 가지 말씀, 아, 교회를 세우는 일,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이 구조에 대한 이 제사장 얘기를 오늘날 우리가 적용할 수 있고요. 절대로 점쟁이들 찾아가서 여러분의 영혼을 팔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선지자가 오셨다는 거 말씀 기억하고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말 강한 감동을 줄 때 조심하게 그것을 나눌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시고 <laughs> 되지 않아요. 조심하게 말씀하십시오. 자, 그리고 아, 이제 오늘 아, 금요일에 오래간만에 이렇게 찍다 보니까 에, 좀 이제 나라를 위해서 또 기도하는데 이 나라가 참 어지럽습니다 지금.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있어요. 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생명나라 교회가 이제 이사 가는데 한 달 남았어요. 근데 한 달 동안 여러 가지 과정들이 있어요. 이사의 과정이 있고 그다음에 예배하기도 하고 또 뭐 요단강 기도회도 있고 또 저쪽으로 건너가서 또 팔일오 기도회도 있고 아, 그리고 이제 아, 이사하는 모든 과정 가운데 이 사당 예배당이 또 어떻게 또 인수될지 아니면 그냥 철거를 해야 될지 이런 여러 가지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갈림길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사당 예배당은 인수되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음, 아, 건너가는 모든 과정이 은혜가 있게 해주시고 분당 판교로 건너갈, 건너가면 그곳에 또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들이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을 어, 오래간만에 이제 북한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함경남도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이에요. 오래간만이 아니라 제가 금요일 날에 이게 하기 때문에 오래간만이라는 거예요. 금요일엔 별로 제가 영상을 안 찍어서. 금요일 날에 이제 할당된 그 북한의 돈은 함경남도예요. 함경남도가 함흥이 있고요, 신포가 있고 단천이 있습니다. 뭐 중요한 곳이, 그 다음에 북청이 있고 이제 이런 도시들이 있어요. 아, 그 여러분 우리가 함흥을 위해서 좀 기도하십시다. 특별히 그 원산 지나서 강원도 원산을 지나서 함흥이 굉장히 중요한 도시인데 이 원 함흥 지역이 교회가 많이 있었던 곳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함흥을 위해서 오늘 특별히 또 함경남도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오늘 또 세계를 위해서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인데 아, 그날은 아, 그 지역은 오늘 남아시아입니다.
어, 동남아시아가 되겠죠. 저는 이제 아시아 중에서 남쪽 아시아가 중에서 우리 한국 전쟁에 참전했던 나라가 하나 있어요. 태국과 인도예요. 오늘은 인도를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인도가 그 중국과 굉장히 좀 어려운 관계였었잖아요. 뭐 지금도 그렇습니다만 그 인도에 지금 사실은 코로나가 너무 많아졌어요. 그래서 그 인도에 있는 우리 그 영혼들, 그 힌두교, 그다음에 이슬람도 좀 들어와 있고, 그리고 또 중국과의 또 마찰도 있는데, 저는 인도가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그 안에 새로운 회심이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이 힌두교는요, 정말 이 아, 음란한 <laughs> 종교예요. 힌두교의 기본에 들어가면 요가가 있잖아요. 그게 굉장히 음란한 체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힌두교인들, 저 수억 명의 그, 그 인도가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한번 인도를 위해서 오늘은 특별히 기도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하여 헌신하는 하나님 또 우리 사역자들과 또 선교사들과 그리고 하나님 또 우리 앞장서는 우리 하나님 많은 선교단체의 간사들과 아버지 하나님 또 젊은 날을 희생하면서 가족을 또 하나님 아버지 앞에 다 바치면서 하나님 선교, 이 선교 현장에 뛰어들었던 우리 선교사들, 하나님 이 어려운 시대에 무너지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십시오. 사랑하는 주님, 우리 교회가 넉넉한 품을 가져가게 해주시고 물질의 복을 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마음껏 쓸 수 있게 해주십시오. 우리 성도들 복을 받게 해주십시오. 가정가정마다 하나님 복이 흘러넘치게 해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위한 놀라운 역사로 하나님 정말 복을 나눈 그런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생명나래 교회도 하나님 판교분다로 넘어갈 때에, 건너갈 때에 그곳에서 하나님 강력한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선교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선교적 교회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함흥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함경남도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그곳에 주님의 역사가 있게 해주셔서 수많은 영혼들 주님께 돌아오는 날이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오늘 특별히 남아시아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인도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인도 코로나 상황이 너무 안 좋은데 주님 이 사태를 인하여 인도에 있는 수억 명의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해주십시오. 미신 앞에, 우상 앞에, 하나님 귀신 앞에 절을 하는 모든 하나님 이 인도의 영혼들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해주시고, 오늘 말씀처럼 아버지 이 우상 숭배하지 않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